안녕하세요. 책을 읽어주는 누언스님입니다. 경봉스님의 생활도담, 사바를 무대삼아 멋있게 살아라. 이번에는 팔만대장경을 인출한 용학스님입니다. 이제 윤회하여 개인의 원을 성취한 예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내가 젊었을 때 통도사에 계셨던 1830년에 태어나시어 1908년에 입적하신 용학스님의 원래 함경도 석왕사로 출가한 분인데 금강경을 10여 년 동안 수십만 번 독송하였고 이에서 사리가 나왔다고 한다. 스님이 석왕사에 있을 때 오산 수암사라는 곳에 가서 음식을 대접받고 차를 석잔 받는 꿈을 꾸었는데 꿈에서 깨어나서도 꿈속에서 본 절의 모습이 너무 선명하였다. 그것도 한 번만 꾼 것이 아니다. 해마다 그날이 되면 수암사에서 대접을 받는 꿈을 꾸었다. 오산 수암사가 어디에 있는 절인가? 왜 해마다 같은 날에 이러한 꿈을 꾸는 곳인가? 늘 궁금하게 여기던 차에 하루는 어느 객스님이 무슨 말을 하던 중에 오산 수암사라고 하는 소리를 듣고 반갑게 인사를 하면서 물었다. 수암사에는 나무로 만든 홈대를 따라 부엌에까지 물이 들어가고 돌로 된 수각이 있습니까? 이어 수암사 대강의 모습이 이러이러하냐고 물었다. 예, 그렇습니다. 스님께서는 수암사에 언제 와보셨습니까? 수암사는 함경북도 멀리에 있는 절인데 모월 모일은 수암사에 행사가 있는 날입니까? 예. 그날은 우리 수암사를 중창한 스님의 제삿날입니다. 아하, 그랬었구나. 내가 오산 수암사에 중창주로 있다가 다시 태어나서 이 몸을 받았기 때문에 제삿날마다 꿈에 음식과 차를 받아 먹었구나. 그래서 다시 물었다. 그 스님이 평소에 원했던 바가 무엇이었습니까? 그 스님께서는 해인사에 있는 대장경판을 모두 찍어서 모셔놓고 그 경 모두를 보고자 하셨습니다. 내가 평소에 해인사 대장경을 인출해서 모셔놓고 읽는 것이 소원이었는데 그 말씀을 듣고 보니 전생부터의 소원이었습니다. 그려. 용학스님은 불꽃과 같은 곳이 뜨겁게 솟아오르는 것을 느끼면서 전생에 못 이룬 원을 금생에는 기어코 이루리라 마음속 깊이 다짐하였다.
원력을 성취하기 위해 스님은 1897년 병신년에 통도사 적멸보궁에서 백일 기도를 시작하였다. 대장경 인출불사에는 엄청난 경비가 소요된다. 그래서 몇 사람의 힘으로는 이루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부처님의 위대한 가피력으로 이 소원을 성취시켜달라고 기도를 시작한 곳이었다. 그런데 기도를 하는 도중에 자장암의 금개구리가 내려와서 큰 법당 탁자 위의 뜨거운 불기에 붙어있는 상서를 여러 차례 보였다. 금개구리가 자주 뜨거운 불기에 붙어있는 것을 보고 스님은 이번 기도가 성취되겠구나 하는 확신을 얻었다. 그 이듬해인 1898년 정유년에는 해인사 장경각 정원인 금잔디 밭에서 백일 기도를 시작했다. 70여일쯤 지났을 때 점심을 먹고 마당에 서서 기도를 하려니까 큰 뱀 두 마리가 또아리를 틀고 있는 곳이 보였다. 스님은 문득 생각하였다. 화엄경을 보면 화엄 호법성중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중에 뱀의 몸을 나투는 복행신장이 있다. 내가 오늘 복행신장을 만났구나. 스님은 합장을 하면서 축원을 했다. 저의 이 기도에 화엄 복행신장이 왕림하셨으니 이 대장경 인출의 원을 꼭 이루게 해 주십시오. 그러자 그 뱀들이 장경각 둘레를 돌기 시작하였고 용학스님도 축원을 하면서 따라 돌았다. 그런데 뱀들이 화엄경판 곁으로 가더니 문득 사라져 버린다. 그래서 과연 복행신장이 온 줄을 확신하였다. 마침내 백일기도를 회향한 스님은 그 당시 해인사 화주승이었던 범문 화상에게 부탁을 했다. 이제 나라에서 장경불사를 하라고 할 터이니 권선책 하나를 미리 메어 놓으십시오. 과연 이듬해인 무술년 5월에 나라에서 해인사로 뜻밖의 통보를 보내어 왔다. 장경불사를 할 터이니 화주책을 가지고 올라오라. 범문 스님이 만들어 놓은 화주책을 가지고 올라가자 탁지부 재무부입니다. 6만냥, 경운궁 1,500냥, 의정부 7,500냥, 경상관찰사 500냥, 통도사 5,000냥 등 도합 34,500냥을 내게 하여서 어려운 불사를 순조롭게 잘할 수가 있게 하였다. 그래서 고려대장경을 사부 인출하였는데 불법승 삼보사찰인 통도사, 해인사, 송광사에 각 일부씩 모셔놓고 나머지 일부는 전국의 유명한 사찰에 나누어 모시게 하였다. 용학스님은 통도사 장경각 옆에 방을 하나 마련하여서 10년을 하루같이 이 대장경을 열람하며 지내셨다. 스님은 하루에 한 끼만 자셨다. 한 그릇 반쯤 되는 양이었는데 부처님께서도 하루에 한 끼씩 자셨으니까 나도 그렇게 한다고 하셨다. 내가 강원에서 공부를 할 때인데 학인들이 스님 손이 참 부드럽습니다 하면 도라면수이지 라고 하셨다. 도라면수란 부처님의 손이라는 말이다. 스님은 입적하기 3년 전에 미리 말씀하셨다. 부처님께서는 79세 되시던 2월 보름날에 열반하셨다. 나도 3년 후면 79세 되는 해이니 그해 2월 보름날 가겠다. 그 해가 되자 모두들 스님께서 올해 돌아가신다고 하셨는데 어찌하려는고 궁금해하였다. 그런데 2월 보름날이 되자 스님께서는 아침을 자시고 법당들을 돌면서 참배를 드렸다. 그리고 밤이 깊어지자 가만히 앉아 입적하셨는데 기이한 향기가 방에 가득 넘쳤다. 스님은 이렇게 윤회를 실증해 보이셨고 원을 세워 지극히 기도하면 반드시 성취할 수 있다는 곧 경만 지극하게 읽어도 편안히 입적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셨다. 지금 우리 눈에 윤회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윤회와 내생에 대한 믿음이 굳건하지 못하겠지만 윤회를 믿는다고 하여 손해를 볼 것은 조금도 없다. 믿으면 오히려 편안해지고 바르게 노력할 수가 있다. 절대로 윤회는 우리를 나쁜 쪽으로 인도하는 가르침이 아니다. 오히려 우리를 향상시키고 살려주는 가르침이다. 윤회하기 때문에 보다 큰 뜻을 품을 수가 있고 보다 높은 자리로 나아갈 수가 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생에서 원을 잘 세우고 나아가야 한다. 원을 잘 세우고 복을 지으면서 살아가면 어떠한 소원이라도 능히 성취할 수가 있다. 현세에서 이루기가 어려운 여건이면 내세에서라도 능히 그 원을 이룰 수가 있다.
윤회와 인과를 철저히 믿고 내가 지은 업을 기꺼이 받겠다는 자세로 살아가면서 향상의 원을 세우고 복을 지어나가면 날마다 나날이 행복해지고 세세생생을 행복하게 살다가 마침내는 부처님과 같은 대해탈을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이다. 부디 윤회에 대해 사색을 잘하고 굳건한 믿음을 가져서 좋은 앞날과 좋은 세상을 만들어 가기 바란다. 상봉 수문 환가로 산자고해 수자심이라. 누구를 만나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묻는가. 산은 스스로 높고 물은 스스로 깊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들으시면서 여러분들도 저와 똑같은 느낌을 가지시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책을 읽어주는 누언스님이었습니다. 하루의 기적은 무사함이라고 합니다. 인연님의 오늘이 무탈하시기를 발원합니다. 행복하세요.